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그 생산 능력의 결정 요인부터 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그 공장에다가 그 여러 가지 설비를 갖추지 않습니까? 어, 여러 가지 물건들을 생산하기 위해서. 어, 그런데 어, 이렇게 설계, 설비를 갖다가 갖췄다고 하더라도 설계한 대로 어, 생산이 에, 되어지지 않겠죠. 음, 뭐 예를 들어서 기계 한번 열 대 갖다 놓고 한 백 개를 생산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런 건 왜 그러냐면 바로 이제 유효 능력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효 능력을 갖다가 결정하는 요인들은 뭐가 있느냐? 설비를 갖춰놨지만은 뭔가 유효 능력의 어떤 그 변동에 의해 가지고 어, 생각한 대로 아니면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생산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유효 능력의 결정 요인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그 설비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 여기서도 보시면 어, 뭐 설비 규모라든가 혹은 운송 거리 혹은 설비 배치, 그러니까 배치가 어떻게 됐느냐 혹은 운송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요, 어, 생산 능력이 예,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음, 어, 배치를 갖다가 그 뭐 예를 들어서 어, A를 생산하고 나서 바로 옆에 B를 생산하게끔 배치가 안 되고 A를 생산하고 나서 어 뭐 저 멀리 떨어져 있는 곳까지 운송을 한 다음에 뭐 이렇게 생산 생산을 하도록 어, 배치가 되어진다면 어, 이것은 어, 생산 능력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예, 똑같은 어떤 설비라고 할지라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이 제품과 서비스입니다. 어, 표준화, 예. 어, 표준화가 될수록 생산 능력이 이제 그 높아지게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음, 너무나 그 당연한 거겠죠. 어, 그래서 그 우리가 규격화되고 표준화된 생- 어, 표준화된 어떤 제품을 어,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생산해낸다면은 아무래도 생산 능력은 어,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생산 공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앞에서도 배웠지만 어떤 물건을 갖다가 아, 생산해내는 어떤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공정이 제대로 그 설계가 되어지지 않고 한다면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러면 이제는 공정이 제대로 설계가 안 되어 있고 어, 제품을 어쨌든 생산해내니까 어, 품질은 떨어지고 불량품은 나오고 어, 그러니까 불량품이 나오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또 그 어, 클레임이 들어오니까 어, 다시 재작업을 하고 어, 뭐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생산 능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인간, 그러니까 뭐 노동자들이 어떤, 그러니까 똑같은 장비를 가지고 사람이 이것을 어떻게 그 관리를 하느냐, 뭐 그거에 따라 가지고 좀 아무래도 이제 달라지겠죠, 생산 능력이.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생산 시스템의 운영이라든가, 그 다음에 외적 요인이라고 해가지고요, 뭐 여러 가지 어떤 규제들이 있다면, 음, 생산 능력에 어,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생산 능력 계획의 중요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음, 며칠 전에 그 기사를 보니까, 어, 삼성 반도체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엘지 디스플레이가 중국에다 이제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어, 이제 국내에서 조금 여론도 안 좋고, 왜 그, 어, 중국하고 사이도 그렇게 별로 안 좋은데 왜 자꾸 지으려고 하느냐, 어, 이런 어떤 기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그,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삼성 반도체라든가 혹은 뭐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만약에 공장을 안 짓고 투자를 안 하면, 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수요 예측을 통해 가지고, 아, 이 정도 수요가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고, 그러면 그 수요에 맞추기 위해서 생산 능력을 확장시켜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공장을 지어서 수요를 갖다가 대비해야 되는데, 어, 공장을 안 짓게 된다면, 어, 결국은, 어, 고객들은 이제 떠나갈 수밖에 없겠죠. 어, 백 개를 갖다가, 어, 생, 그 수요가 있었고, 그 수요에 대비하기 위해서 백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공장을 안 짓다 보니까 팔십 개밖에 생산을 못했다. 그러면 나머지 이십 개는 어, 고객이 달라고 해도, 제품을 살려고 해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럼 고객은 불만을 갖고 다른 곳으로 떠나가 버린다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그 생산 능력이 부족하게 되면 어쨌든 고객을 잃고, 음, 경쟁자는 이제 기회를 얻을 수밖에 없겠죠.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고객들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이제 경쟁자를 따돌리기 위해서라도 이제 공장을 계속해서 어, 짓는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생산 능력이 너무 과다하게 되면 고객들의 요구를 잘 들어줄 수는 있겠지만, 어, 아무래도 너무 그 물건을 많이 생산하게 되면 그 제품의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이익도 감소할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래서 적정한 어떤 그 생산 능력을 갖다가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여기 이제 규모의 경제 그래프가 나오죠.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생산량이 그 증가할수록 단위당 평균 비용은 계속해서 예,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오히려 그 생산량이 증가하자 예, 규모가 커지자 오히려 비용이 증가하는, 아, 그런 걸 우리는 이제 규모의 비경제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어, 원가가 떨어지는 부분을 우리는 규모의 경제, 어, 생산량을 증가시켰더니 오히려 원가가 올라가는 경우는 우리는 규모의 비경제라고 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최적 생산 수준은 어디냐? 바로 원가를 가장 낮출 수 있는 그런 생산량이 바로 최적 생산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경제 규모의 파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경제 규모 파악은 뭐냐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뭐 수요가 한 천 개 정도 된, 천 개로 예상이 된다. 그러면 천 개 정도 예상이 들면 천 개를 생산할 수 있을 것만큼만 생산 능력을 갖추면 된다는 겁니다. 어, 단순히 이제 그 원가, 단위당 평균 원가를 갖다가 낮추기 위해서 천 개를 갖다가 어, 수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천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지어가지고 어, 생산했다. 물론 그러면 단위당 평균 원가는 낮아질 수는 있겠지만, 음, 이게 그 삼천 개를 생산하게 되면은 천 개밖에 안 팔릴 텐데 나머지 이천, 이천 개는 뭡니까? 이 재고로 쌓이는 거잖아요. 재고 쌓이게 되면은 물건도 못 팔고 재고 비용 늘어나고, 어, 그러니까 원가를 낮췄지만, 단위당 생산 원가는 낮췄지만 오히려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산 수량에 따라 단위당 생산 비용의 차이가 있으므로 경제 규모를 고려해 가지고 어, 생산 능력을 갖다가 이제 확충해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총괄 생산 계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괄 생산 계획의 전략인데요. 어, 우리가 저기 그 생산 계획을 갖다가 세우려면은, 음, 어, 어떻게 우리가 좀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어, 수요가 있고, 어, 수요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수요가 백 개인데, 수요가 백 개인데, 어, 수요 예측을 하니까 백 개였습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뭐 생산 능력을 확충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그런데, 어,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어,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그 총괄 생산 계획을 세우는데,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생산하게 되면 백 개를 생산하는데, 만약에 수요가 백 개가 아니었고 팔십 개다라고 한다면 그럼 이거 낮춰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어, 그럼 이거 어떻게 낮출 것이냐? 혹은 백이십 개라고 한다면 수요가 이거 올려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올릴 것이냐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그거 중에 하나가 바로 고용 수준을 조정한다는 겁니다. 어, 일단 노동력의 규모를 조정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수요가 많다 그러면 고용을 하고, 수요가 없다 그러면 해고를 해버리는 겁니다. 예. 근데 예, 우리가 딱 들어도 노동자들이 어, 지금 현재 일이 없다 해서 무조건 다 잘라버리고 어, 또 일이 있으면 다시 채용하고 이런 거는 현재 우리 노동시장의 어떤 상황을 봤을 때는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제 맞지 않는 거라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동력의 이용률을 조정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음, 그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 야근을 시키고, 그 다음에 노동력이 별 필요 없다. 그러면 뭐 휴가 보내고, 예, 빨리 퇴근시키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뭐 채용과 해고를 통해서 조정하는 것이지만 이건 좀 비현실적이다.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럼 뭐 어떻게 하느냐? 뭐 생산율을 조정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건을 많이 생산해야 된다면 어, 잔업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근시키고 막 이런 거. 예. 어, 야근시키면은 노동자들이 별로 안 좋아하겠죠. 그렇죠? 어, 또 아니면은 이제 그 수요가 별로 없다. 그러면 이제 조업을 단축시키는 겁니다. 어, 월급은 똑같이 주지만 조업을 단축시키면 노동자는 좋겠지만 경영자는 안 좋겠죠. 그래서 이제 종업원과 경영자가 모두 선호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뭐 아니면은 재고 수준을 조정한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 가지고요. 이제 평균적으로 생산을 해요. 이렇게 생산은 뭐 이 정도 계속 합니다. 예. 어, 그런데 만약에 수요가, 수요가 많아요. 수요가, 이렇게 수요가 많습니다. 어, 그럼 이제 재고가 안 쌓이겠죠. 재고가 그전에, 기존에 있던, 요, 요거부터 그리지 말고 요거부터 그립시다. 여기다 그리면 이렇게 생산을 그냥 평균적으로 해요. 하는데, 어, 만약에 그 경기가 안 좋고 해서 물건이 잘 안 팔리고 수요가 없을 때는, 어, 그냥 재고로 쌓아놔요. 이거를. 생산을 일단 하는데 재고로 쌓아놓습니다. 그러다가, 음, 물건이 이제 잘 팔릴 때는 여기 있던 재고를 가져다가 팔면 되는 거죠. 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어, 그 어디 갔느냐? 어, 어, 생산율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재고나 추후 납품을 이용하여 수요의 변동을 흡수하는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하청계약. 일단은 이렇게, 어, 생산을 뭐 일정하게 합니다. 어, 일정하게 일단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뭐 그 수요가 뭐 이렇게 됐을 때는 그냥 생산하고 하다가 만약에 수요가 늘어났다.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합니까? 이 부분 하청을 주는 거죠. 이 부분은. 예. 그래서 하청을 줘가지고 생산하게끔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총괄 생산 계획 기법 종류인데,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를 갖다가 좀 이제 정리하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시행착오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그냥 해보면 뭐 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대더라, 뭐 하는 어떤 과거의 경험을 가지고, 어, 내가 보기에는 내 경험상 이 정도 생산하면 돼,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하는 거죠. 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경험이라는 것이 자꾸 시행착오, 즉 실수를 통해 가지고 이제 쌓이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시행착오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도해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도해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앞에서 그 배웠던, 음, 앞에서 방금 말씀을 드렸던 뭐 재고 수준을 조정한다거나 뭐 하청을 준다거나 하는 겁니다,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추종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추종 전략은 지금 보니까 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 어, 수요가 많을 때는 수요가 많을, 많, 많을 때마다 이게 그 수요에 따라 가지고 이제 생산을 늘리고, 수요가 없으면 또 생산을 줄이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추종 전략이고요. 평준화 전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여기 보시게 되면 Y만큼 계속 생산하는 겁니다. Y만큼 계속 생산하고, 어, 만약에 이거보다, 음, Y만큼 계속 생산하고 이거보다, 음, 수요가 없으면 재고로 쌓아두고, 그 다음에 이거보다 수요가 많으면 여기 있던 재고를 가져다가, 어, 팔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획치는 하청에 의한 건데요. 어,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계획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획치. 그래서 계획치가 이렇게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수요가 많다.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합니까? 하청 주면 되는 거죠. 하청. 예. 만약에 수요가 이거보다 없다. 그러면 이제는 뭐 하청을 안 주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수리적 접근 모형이 있는데, 요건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니까, 어, 우리가 이제 책에서도 뭐 자세히 나오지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선형 계획 모형이라든가 뭐 수송 계획 모형은 우리가 이제 경영과학이라고 하는 이 과목이 따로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주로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휴리스틱 기법입니다. 일명 우리나라 말로는 경험 법칙이라고 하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말로 딱 부러지게 이제 그 해석하기가 좀 그러긴 해요. 예. 한번 읽어봅시다. 어쨌든 heuristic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결정을 내릴 때 사용하는 나름대로의 규칙. 대부분의 경영자들은 의사결정을 내릴 때 heuristic에 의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내리느냐, 어떤 정확한 근거와 자료와 분석에 의해 가지고 의사결정을 내릴 수도 있지만, 그동안 내가 쭉 이게 뭐 기업을 경영해 왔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어떤 지식, 정보, 경험들이 막 이제 혼재하겠죠. 그런 것들을 갖다 잘 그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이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겁니다. 어.
어, 그리고 뭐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 어, 여러 가지 또 어떤 생활의 지혜를 주시잖아요. 어, 그러면 뭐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야, 이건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할머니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어, 뭐 그냥, 그냥 아는 거지 뭐. 살다 보면 아는 거지 뭐. 그 경험에 나와서 경험에 우러나와 가지고 이제 어떤, 어, 이야기를 해주는 경우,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뭐 heuristic이라고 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의사결정에서 자주 이야기하는 heuristic 이야기, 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heuristic에 대한 그 영상이 있죠. 그 영상이 있, 있는데, 뭐 우리가 이제 요거 솔직히 뭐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봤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여기서 보시면 뭐 heuristic이라고 하는 어떤 영상이 있는데 잠깐 볼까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실험했던 린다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음.
린다는 서른한 살의 미혼 여성이며 본인 생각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매우 똑똑한 사람이죠.
린다는 서른한 살의 미혼 여성이라고 합니다. 돌직구형이고요.
대학에서는 철학을 전공했고 학창시절 사회 정의와 차별 문제에 관심이 많았으며 반핵 시위에도 참가했습니다.
철학을 전공했고, 음. 어, 반핵 시위에도 참가했네요.
린다에 관한 정보는 이게 전부인데요. 연구자들은 린다의 현재 직업과 생활을 묘사하는 여덟 가지 리스트를 주고 학생들에게 사실로 여겨지는 가능성의 순위를 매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페미니스트일 확률과 은행원일 확률, 은행원이면서 페미니스트일 확률을 예측하라고 했죠. 린다라면 딱 봐도 페미니스트네. 안 그래? 네, 대다수의 응답자가 페미니스트, 은행원이면서 페미니스트, 은행원 순서로 린다의 직업 확률을 예측했죠. 그런데 확률적으로 이게 맞을까요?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확률이 낮은 것은 은행원이면서 페미니스트일 확률인데요. 각각의 확률보다는 확실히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논리적인 추론보다는 대상이 지니고 있는 대표적인 특성에 의존해서 판단했는데요. 이렇게 특정 상황을 판단할 때 실제 확률과는 무관하게 대표성으로 판단하는 것을 대표성 heuristic이라고 합니다. Heuristic은 찾아내다, 발견하다라는 뜻의 고대 그리스어와 라틴어에서 유래됐는데요. 불확실하고 복잡한 상황에서 가능한 한 문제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 쓰는 직관적 판단이나 단순하고 즉흥적인 추론을 의미하죠. 아이, 뭐가 그렇게 어려워. 쉽게 간편 추론법, 어림짐작법 이렇게 말해도 되잖아.
예, 뭐 어쨌든 뭐 여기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지금 방금 뭐 김구라가 말한 것도 뭐 맞는 이야기지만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했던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이제 카너먼 교수는 좀 그러기에 좀 부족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Uh, maybe but break my heart.
예. 자, 어쨌든 뭐 우리가 요건 영상 뭐 수업 시간에 봤던 거니까 요 정도까지 하고요. 예, 여러분 요조 여기까지가 이제 시험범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